뭐?
찝찝한 표정으로 홍기가 등장하는데
동네 막내 잔치를 열어버렸네.
홍기가 벌구를 찾자 다들 눈치를 보는데
친구 워낙 성격이 좀 그래서 문제만 일으키고.
벌구 어딨어?
나랑 싸웠어요.
그때 희동이 자기랑 싸웠다고 거짓말을 하는데
싸워서 그래서 나갔어요.
벌구가 뒤졌어라.
벌구가 죽었다고 하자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는데
자, 시방 여 있는 사람들
뭔가 직감한 홍기는 모두를 서로 데려가려 하는데
조사는 해야 할게.
우리가 뭘 했다고 조사를 받냐? 아니, 걔 성격 몰라서 그냥?
응, 잘 알지. 내 사촌인께.
그런데 그때 뒤에서 희동이 홍기의 머리를 박살내고 마는데.
뭐?